요겁니다. 요거. 성경에 보면 시편 139편인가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장부를, 내가 어머니 태에 있을 때 나의 장부를 조직하고 지으시고 그것이 너무 신묘막측하다. 너무 신묘막측하다. 지난번에 잠깐 언급했지만 현대의학이 아무리 발달했다 할지라도 인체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부분이 약 20%밖에 안 된다. 저명한 의과대학 교수가 한 내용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몸의 인체를 속속들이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그걸 속속들이 알면 병원에서 못 고칠 병이 없게요. 그죠? 몰라요. 하나님이 지으신 게 너무 정밀하고 정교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살펴보는데, 우리가 살기 위해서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먹어야 힘을 쓰잖아요. 어떤 분은 여기서 녹즙 18잔을 마시니까 힘이 없다는 분이 있어요. 그건 생각이 잘못된 것이에요. 녹즙 18잔을 마시면 배고프던가요? 배고파요? 그게 생각이 잘못돼서 그래요. 배 당연히 안 고픈 게 정상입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내가 밥을 안 먹고 내가 고기를 안 먹으니까 힘이 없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지. 18잔에 9잔의 과일즙과 9잔의 녹즙 속에는 여러분들 하루 10끼 밥 먹는 것보다 더 많은 영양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막 운동하잖아요. 운동을 막 하고 막 힘을 써도 배 안 고픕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laughs> 생각을 바꾸면 우리 몸이 그대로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일단 먹어야 살잖아요. 그죠? 근데 이 먹는 게 우리 몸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먹는 시스템이 우리 몸에 너무너무 정밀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 기계를 잘못 다루었기 때문에 우리가 망가진 거거든요. 이 먹는 거에 대해서 잠깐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먹으면 첫째, 입안에 있는 혀가 들어온 음식에 대해서 느끼잖아요. 그죠? 그걸 맛이라 그럽니다. 맛. 맛. 혀가 맛을 느끼는 맛이 어떤 맛, 어떤 맛이 있다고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웠죠? 단맛, 짠맛, 신맛, 쓴맛. 옛날에 학교 다닐 때는 그것만 배웠어요. 단맛, 짠맛, 신맛, 쓴맛. 근데 요즘 이제 영양학자들이 하나 더 붙인 맛이 있는데 감칠맛이라는 걸 붙였어요. 우마미라고 그러죠. 그죠? 감칠맛. 그래서 사실은 감칠맛은 없습니다. 단맛, 짠맛, 신맛, 쓴맛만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혀를 만드셨을 때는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단맛, 짠맛, 신맛, 쓴맛. 그 신묘막측하게 우리 몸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가 먹어야 사니까 이 먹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정밀하게 우리 몸을 지으셨어요. 단맛, 짠맛, 신맛, 쓴맛. 자, 여기 보면 왜 그렇게 하셨는가 하는 이유를 아시게 됩니다. 여기에 제가 잠깐 읽어보면 식품 속에 화학물질이 들어있어요. 뭐 여기는 나트륨이온, 수소이온 일어나는데 이거 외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미네랄을 구성하는, 우리 몸의 물을 구성하는 성분들이 다 있습니다. 이게 침에 녹으면서 맛세포를 자극하면 무슨 신호가 생긴다고 했냐면 전기 신호가 생겨요. 전기 신호가 생겨서 이게 감각신경을 통해서 뇌신경에 있는 시상으로 갑니다. 그럼 거기에서 이걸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뇌 가운데 있는 두정엽에서 거기에 적합한 반응을 세포에 명령을 내려요. 세포에. 그래서 세포 안에 있는 물하고 세포 밖에 있는 물에 변화가 생기도록 명령이 내리고, 또 동시에 우리 인체의 각 호르몬과 우리 인체에 필요한 물질들을 분비시키게 만듭니다. 신경 전달 물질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분비하게 만들게 돼 있어요. 이거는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이 메커니즘은 굉장한 거예요. 이렇게 누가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창조주 외에는 하실 수 없는 일이에요. 자, 여기 보면 단맛, 짠맛, 신맛, 쓴맛이 있죠. 그죠? 자, 먼저 단맛 부위에 단맛이 닿으면, 근데 여기에 닿는 단맛은 어떤 단맛이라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창조주가 여기에 딱 맞는 단맛을 존재하게 하셨겠죠. 천년의 단맛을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든 단맛이 닿으면 다른 반응이 일어나요. 우리가 이걸 모르고 살았거든요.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을 이렇게 설명하는 의사나 영양학자는 아무도 없어요. 왜 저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느냐 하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학자들은 밝히기는 밝혀놓았는데 정확한 그걸 설명을 못하는 거예요. 그죠? 일어나는 현상은 설명을 해요.
자, 여기 보면 이건 우리가 이게 뭔지 몰라도 괜찮아요. 이게 학자들이 실험을 통해서 밝혀낸 건데, 단맛이 여기에 닿으면 GPCR이라는 물질을 활성화시켜서 그 다음에 gustducin이라는 G단백질을 분비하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adenylate cyclase라는 물질을 활성화시켜서 그 다음에 CAMP라는 물질의 농도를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이 물질은 우리 세포 안에 칼륨이 들락날락하는 문을 닫아버립니다. 문을 닫아가지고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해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몰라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뭐 이게 공부해가 시험 칠 것도 아니니까 저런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죠? 여기 우리 세포예요. 세포. 세포 안에 하나님 주신 천년의 단맛이 닿으면 요 칼륨이 들락날락하는 요 문을 닫아버려요. 요 세포입니다. 세포. 닫습니다. 닫고 세포 밖에 있던 칼슘이 안으로 들어옵니다. 굉장히 정밀한 우리 시스템이죠. 그죠? 칼슘이 들어옵니다. 이때 전압이 발생하는 거예요. 전기가 발생하는 거예요. 전기가 발생해서 우리 몸 안에 여러 가지 화학적인, 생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만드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이 주신 천년의 단맛이 아닌 인위적인 단맛, 사람이 인위적으로 변형시킨 설탕이나 인위적인 단맛 있죠, 그죠? 과자 속에 들어있는 뭐 사카린이라든지 나쁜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이 닿으면 이런 변화가 안 일어납니다. 작동이 오작동을 해요. 오작동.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겠죠? 왜 오작동하는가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에 제가 설명 잠깐 붙인 것은 우리가 혹시 알기를 원하신 분을 위해서 G단백질 연결 수용체, 이거는 이제 세포 외부의 신경 전달 물질과 호르몬부터 맛이나 향 그리고 빛의 이까지 매우 다양한 신호를 인식해서 세포 내에 이런 변화를 일으킨 역할을 하는 그 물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학자들은 여기까지만 밝혀놨지 여기에 닿아야 되는 맛이 어떤 것이 닿아야 되는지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만들어내는 맛은 순수한 맛이 아니고 감칠맛이라는 것은 전부 이렇게 짬뽕된 맛이에요. 사람이 변형시킨 맛들이거든요. 그것을 많이 먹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인위적인 단맛을 섭취를 하게 되면 우리 몸 안에 일어나는 많은 변화가 있는데 이걸 다 알 필요는 없고요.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뭐 이빨이 썩고 이런 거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다 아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거 보세요. 여기 보면 호르몬 교란, 그게 오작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과일이나 채소에 들어있는 단맛이 닿으면 아까 제가 드린 설명이 제대로 일어나가지고 정상적인 우리 몸의 세포에 그게 조정이 되는데, 이 인위적인 것을 먹으면 호르몬 교란이 생겨가지고 이 식세포, NK세포라고 그러죠. 그죠? 균을 잡아먹는 세포의 기능을 방해해서 면역 시스템이 저하가 되는데, 요게 정상으로 돌아오기까지 5시간 정도 우리 면역 시스템이 다운이 됩니다. 몸이 아픈 사람들이 인위적인 단맛을 먹어야 될까요? 안 먹어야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병과 싸워야 될 면역 시스템이 5시간 동안 스탑해버리거든요. 저하돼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힘이 없다 해가지고 뭐 과자를 먹는다든지 설탕을 먹는다든지 이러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정상적인 작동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물론 이거 외에도 나쁜 것들이 참 많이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짠맛은 이게 나오죠. 나트륨 이온을 세포 안으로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전압 의존성 칼슘 채널을 열어서 칼슘이 들어오게 하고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거든요. 짠맛이 접촉이 되면 나트륨이 안으로 들어오고, 그죠? 칼륨 채널은 닫고, 뭐 이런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칼슘이 이제 들어와 가지고 우리 몸에 화학적 변화가 일어나게 만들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무슨 짠맛이라 될까요? 천연 짠맛. 천연 짠맛. 소금을 먹더라도 천연 소금을 드셔야 돼요. 근데 천연 소금에 이름만 붙였다고 다 천연 소금 아닙니다. 천연이라는 이름 붙였다고 시중에 파는 걸 다 믿으면 안 돼요. 말 그대로 순수한 천연 소금 먹어야 돼요. 그리고 천연 소금이라 할지라도 많이 먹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